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빠른 겁니다. 바로 도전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티스트 윤송아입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도에 한국창작문화예술대전의 이 위에 해당하는 특별상을 수상했었습니다. 그 이후로 열심히 작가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일본에 갈 그림들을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 십육일부터는 또 화랑미술제 시작이 되는데요. 앞으로도 더 훌륭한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와 함께 또 열심히 활동하시면서 음, 훌륭한 작가로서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이에요!
작가에게 공모는 도전입니다. 아트 챌린지 공모가 물론 으뜸이기도 하고요. 어, 그 다양한 공모를 통해서 어, 크고 작은 기회가 작가에게 주어지기도 합니다. 어, 작가님들 망설이지 말고 응원하십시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한국창작문화예술대전 멋진 대회입니다. 여러분 성공에 도전하십시오. 화이팅!
이천이십일 년에 미술대전에 대상 받은 이후로 어, 좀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 열심히 그림을 그려가지고 어, 이제 집에다만 놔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시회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전시회 하고 있고요. 어, 활발하게 작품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우리가 평소에 열심히 창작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내 창작품이 어느 정도의 어, 수준에 있는지 친구들에게도 보여주고 여러 관계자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한국창작문화예술대전 꼭 도전해보세요. 화이팅!
이번 시간에는 전년도 수상작가 조지윤 작가가 여러 후배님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상 이후에 여기 협회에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제 작품들을 홍보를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기자님들께 연락도 제가 받고 제 작품을 홍보할 수 있고 좋은 작가로서 제가 입지를 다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이제 이사장님과 이제 도움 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고 싶고요. 어, 이번에 수상하시는 분들도 여기 세계미술교류작가협회에서 수많은 이제 지지와 열성을 받으시며 활발하게 멋진 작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작문화예술대전은 다른 미술대전과 성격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어떤 학연, 지연, 어떤 것도 영향을 받지 않고 오로지 작가의 실력만 보고 어, 냉정한 평가를 해주는 대로 어, 저는 모든 대회를 경험하면서 느꼈습니다.
어디서 본 듯한 어, 너무 평이한, 너무 패턴이 똑같은 그러한 그림보다는 조금 독특한, 그 심사위원들도 깜짝 놀랄 만한 독특한 소재라든가 독특한 구도라든가 또는 독특한 제작 방법을 동원하면 훨씬 더 심사위원들의 눈에 띄지 않을까.
올해로 십 회를 맞이하게 된 한국창작문화예술대전은 사월 팔일로 공모전을 마감합니다. 여러분 서둘러서 도전하세요.
한국창작문화예술대전 도전하십시오. 화이팅!
아자아자 화이팅이에요!
꼭 도전해보세요. 화이팅!